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7장 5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묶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아멘. 로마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잘 읽고 계시죠? 개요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이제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내는데 로마 교회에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뭐냐 하면, 이제 로마 교회가 처음 시작된 게 이제 사도행전 2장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을 때에 복음을 듣고 로마에 있는 사람이 로마에 가서 이제 교회를 세웠어요. 유대인 그리스도인이겠죠. 유대인이면서 그리스도인이 모여서 이제 교회로 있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숫자가 늘어나게 됐겠죠. 그 로마 사회는 이방 사회입니다. 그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알게 된 거예요. 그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생기게 된 거죠. 그렇게 이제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같이 교회를 하다가 처음에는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이방인의 숫자가 점점 많아지게 되는데, 그 무렵에 어떤 일이 있냐면 유대인들을 로마 밖으로 내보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교회를 떠나버렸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세웠던 유대인들은 다 떠나가고 이제 전도되었던 이방인들이 교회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 헬라인들이 남아서 교회 생활하다가 나중에 이제 유대인들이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사이에 갈등이 생기게 된 거죠. 그러니까 복음이 뭐냐, 또 이 율법이 뭐냐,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로마에 바울이 가게 되면서 이 로마서를 먼저 보내게 되는데, 로마서의 이제 내용이 이러합니다. 그 복음을 설명을 하게 되면서 처음에 이제 인사를 해요. 쭉 인사를 하고 난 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먼저 선포하고 시작합니다. 그게 이제 두괄식이라고 표현하잖아요. 먼저 연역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게 이제 중심 구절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암송했던 1장 16절 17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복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이다.
그죠? 그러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그래서 의인 어떻게 산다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거하고 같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16절 17절을 그렇게 선포하고 난 다음에 이 16절 17절을 좀 더 부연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쭉 펼쳐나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18절을 보게 되면 진노하신다. 왜요? 이 세상이 깨어져 있으니까. 온갖 죄악들이 있는 것을 낱낱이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 필요한 세상으로 적어놨지만 깨어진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온갖 죄악들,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온갖 추잡스러운 이야기들이 쭉 열거가 되죠. 거기서 뭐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뭐 자기는 깨끗하다고 하는 양심이 찔리고 뭐 하는 뭐 이런 이야기들을 쭉 펼쳐내요. 그게 깨어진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3장 20절 21절을 쭉 넘어오면서 어떤 이야기가 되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이 이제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 깨어진 세상에 메시아 예수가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3장 21절에서 31절까지 하나님의 복음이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어졌다. 그게 3장 31절까지 이야기고요. 그렇게 4장으로 넘어왔는데, 그럼 이 복음이 주어졌는데 어떻게 할 건가? 그것을 받아들이는 믿음이다. 그래서 4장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쭉 설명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제 5장으로 넘어오면서 무슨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어떤 복을 누리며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누리는 복에 대해서 5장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6장에 그 복을 어떻게 누리냐면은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었고 예수와 함께 부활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다. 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을 누리게 되고, 그래서 7장 오늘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도대체 이 율법이라는 게 뭐냐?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이 이방인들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어질 건가? 이 문제가 있으니까 이 문제를 바울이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 율법 속에서 우리가 죄를, 그리고 이제 8장으로 넘어오면서 그걸 이끄는 성령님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종말론적인 삶으로 우리의 삶을 성령님의 이끌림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 이런 내용으로 이제 풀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1장에서 8장까지 읽으시면 이 개념을 이해하시면서 읽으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1장에서 4장은 간단히 얘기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리고 5장에서 8장까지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진 자들이 누리는 삶, 이렇게 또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이제 구원에 관한 도리를 이렇게 쭉 설명을 하면서 이제 마무리하는 단계와 있는데 7장이에요. 그러면서 율법이 도대체 뭐냐? 율법의 기능, 율법의 역할, 율법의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오늘 7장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실 율법은 매우 중요한 주제예요. 바울이 율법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러니까 죄를 다룰 때도 2장에 보게 되면 율법을 모르고 범죄한 사람과 율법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을 따로 다루어요.
그리고 죄에 대한 논증의 결과로 하나님의 구원의 길, 그러니까 곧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이야기할 때도 율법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 때문이다. 율법의 행위 때문이 아니다. 그래서 믿음의 원리를 설명할 때도 이 율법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5장에서는요, 죄와 율법의 관계를 간단하게 설명하고요. 6장에서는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대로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계속 복음을 이야기하고 복음을 누리는 가운데 이야기하면서 계속 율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속에는 죄의 보편성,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얻게 하는 그 믿음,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위대함, 그 죄를 떠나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이 모든 것들을 설명할 때도 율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를 쭉 1장부터 6장까지 풀쳐내다가 이제 그러면 도대체 율법이 뭐냐? 율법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지 못하게 하는 거다. 그럼 이 율법의 역할이 도대체 뭐냐라는 거예요. 사실 오늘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에게 이 율법은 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에 비해 가지고 상대적으로 덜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근데 초대교회 이슈 중에 하나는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을 모르고 있는 이방인들과 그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들이 이제 회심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율법 없이도. 그러니까 율법 없이 예수를 영접한 그 자들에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들에게 율법을 부과할지 말지, 이게 이제 초대교회의 중요한 관심사였고 쟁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 그리스도인의 수는 한정이었는데 이방인 그리스도인의 수는 계속 폭발적으로 늘어나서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의 수를 압도하기 시작하니까 이 율법을 가진 유대인과 율법이 없는 이방인과의 관계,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게 당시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이 율법에 대해서 해결책을 이제 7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1절에서 6절까지 읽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율법을 아는 사람들에게 말을 합니다. 율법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 사람을 지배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결혼한 여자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법으로 남편에게 매여 있으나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풀려납니다. 그러므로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 여자가 다른 남자에게로 가면 그 여자는 간음한 여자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해방되는 것이므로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간음한 여자가 되지 않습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다른 분, 곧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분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죄의 욕정이 우리 몸의 지체 안에서 작용해서 죽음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를 올가맸던 것에 대하여 죽어서 율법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아멘. 자, 바울 사도는 이 1절에서 6절에 보게 되면 3절까지의 남편이 죽으면 결혼한 여자가 더 이상 이 결혼에 구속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가 죽을 때 율법에 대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게 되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에 함께 속했다라고 그것을 이야기해요. 자, 그래서 이전처럼 육신의 욕구를 따라서 죽음에 이르는 열매를 맺지 않고, 그러니까 율법의 문자적인 요구에서 풀려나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7장에 들어오면서 이제 율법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내요. 이제 율법의 육신의 욕구를 따라 살았는데 우리가 죽음의 열매를 맺었는데 그렇지 않다. 우리는 성령님 오셨고 성령님과 함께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와 함께 죽었고 그로 말미암아서 율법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것이 요점이에요. 다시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었고 그래서 그 때문에 율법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에서 해방되었다면은 로마서에서 계속 질문받고 있는 율법이 그럼 무가치한 것인가? 그건 아니죠. 그래서 바울은 이 율법에 대해 가지고 유익이 있는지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7절부터 25절까지 쭉 7장 전체에 할애하면서 율법의 기능, 율법의 속성, 율법의 역할, 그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율법의 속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앞서 바울은 이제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의 욕정이 드러났고 그래서 죽음에 이른 열매를 맺었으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으로부터 풀려났다, 그렇게 선언하죠. 그러면서 바울이 이제 던지는 이야기가 뭐냐면 율법이 죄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져요. 그러니까 7절 13절까지 이제 순기능과 역기능에 대해서 비교를 해요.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순기능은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순기능이 있고요. 율법과 계명의 원래의 목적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거고요. 율법과 계명 자체로는 거룩하며 신령하며 선한 것이다. 그런데 역기능도 있는데 탐욕을 일으키고 죄를 더 선명하게 하고 결국 죽음을 가져온다라는 겁니다. 자, 율법 자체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율법이 죄를 드러내고 결국 죽음을 가져오는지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죠. 그래서 바울이 14절에서 20절에 설명을 하는데요.
인간은 욕정 아래 매인 존재다. 그래서 죄 아래 팔린 존재다. 그래서 해야 할 일은 알지만 그것을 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무엇이 선한인지 알고 그렇게 살고 싶은데 그렇게 못한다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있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그 속에서 죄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17절, 20절을 보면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죄다라는 거예요. 선한 마음을 갖고 그걸 하려고 하나 그걸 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요? 내 속에 있는 죄다라는 거예요. 율법이라는 것이 선하고 거룩하고 신령한 것이지만 이것을 지켜서 우리가 생명에 이를 능력이 우리 안에 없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인간은 선을 행하고 싶지만 악의 지배를 받게 되고요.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하지만 몸의 지배, 죄의 지배를 받게 되었다. 그게 우리 인간의 실존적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참한 상태가 아닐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비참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죽음이 다스리는 몸에서 인간이 구원받을 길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7장의 7절부터 25절까지 계속 나라는 주어가 나오는데 주어로 등장하는 나가 도대체 누군가라는 거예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 7장 24절, 25절을 좋아하셔요. 24절을 유독 좋아하는데 그것은 예전에 다윗과 요나단이라는 남성 듀엣이 이 찬양, 이 가사를, 이 성경 본문을 가지고 노래를 불렀고, 그러다 보니까 오호라 나는 이 찬양이 한국 교회에 많이 퍼져 있어요. 그래서 이 로마서 7장 24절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 7장 24절에 보게 되면은 개역개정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번역을 했고, 새 번역에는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라고 옮겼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실존적 고민을 많이 반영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18절에서 23절에 나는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그렇게 굉장히 갈등에 빠진 비참한 존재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일반적 경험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로마서를 보게 되면 로마서는 이제 다양한 해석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본질적 의미에는 다 동의하지만 강조점이나 어떤 시각 차이, 약간의 차이가 있는 정도라서 해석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 7장에 나오는 이 나가 도대체 누구냐에 대해 가지고는 첨예하게 다른 해석이 존재해요. 간략히 소개하게 되면 이 본문에 나오는 나가 사도 바울이다 라고 주장하는 쪽도 있고요. 아니다, 율법 아래 살아가고 있는 사람을 대표한다 라고 하는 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수사학적으로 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라고 해석을 하더라도 회심 전의 바울이냐 회심 이후의 바울이냐 이걸로 나뉘고요. 그러니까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을 대표한다라는 것도 율법 아래 있는 유대인을 가리키냐 아니면 율법 아래 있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냐 이걸로 또 나뉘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이제 전반적으로 흐르는 표현이 뭐냐 하면은 회심한 이후의 바울의 경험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바울도 신앙생활 했고 그 사도인 바울도 육신과 성령 사이에서 이렇게 갈등하는 존재다. 그러니까 실존적이고 사실적인 고백이다. 바울도 그랬을 거야. 아무리 예수를 따른다고 해도 바울도 이것을 해결하지 못했을 거야 라는 해석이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해석을 가지면 우리에게도 위로가 되죠. 나 진짜 예수님을 잘 따르고 있는데 자꾸 죄에 무너지고 넘어지고 이 죄에 얽매여 살아가는 나의 모습, 아, 바울도 그랬는데 내까짓 게 뭐 라고. 그러다 보니까 육체 정욕에 자루 무릎 꿇는 그리스도인에게 어쩌면 위로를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갈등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르게 살고 선을 행하며 살아가려고 하는데 여전히 이 육체에 속해가지고 율법에 의해 가지고 죄에 얽매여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 그래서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실존적 경험이다. 그래서 이미 하나님 나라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어지지 않는 이 하나님 나라 그 사이에서 겪을 수밖에 없는 어떤 종말론적인 갈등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면 나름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자, 로마서 7장의 주제가 뭐냐 하면 내가 무엇을 경험하고 있는지가 아니에요. 로마서 7장의 주제는 율법입니다. 율법. 그러니까 로마서 시작부터 바울이 마음속에 품고 있던 율법이 과연 어떤 기능을 하고 또 이 율법의 그 한계가 무엇인지 7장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6장까지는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놀라운 하나님의 의 그리고 능력, 그것을 확신차게 장엄하게 설명을 하다가 7장에 와가지고는 육신에 굴복하는 이야기를 자기의 경험으로 이야기한다? 이거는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이야기죠. 문맥적으로 보게 될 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7장만 가지고 보면 이거 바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로마서 전체 흐름을 보게 되면 7장은 바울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점 뭐냐면 이게 전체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7장을 살펴봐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과 평화를 얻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의 완전한 소망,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지금 이렇게 비참한 존재로 있느냐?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가지고 우리는 죽음과 부활과 연합하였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의의 병기로 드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의의 병기로 드리니까 거룩함에 이를 수가 있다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데, 그렇게 살 수 있다고 격려받는데 그 우리 그리스도인이, 근데 어떻게 이 나가 그런 바울이냐, 비참한 존재냐, 그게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율법을 7장에 이어가지고 8장에서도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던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다라고 바울이 선포합니다. 그리고 8장 4절에 그래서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한 바를 이미 이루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7장에서 이 비참한 자신을 바울로 이야기할 수 있느냐. 그리고 바울은 로마서 외에도 곳곳에 이제 편지를 보내면서 자신이나 성장해가는 그리스도인을 언급하게 될 때 선과 악 사이에 끼어 있는 존재, 이 비참한 존재로서 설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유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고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않고 성령을 쫓아 살아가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라고 끊임없이 권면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울 자기 자신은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그 부르신 상을 받으려고 예수 안에서 끊임없이 달려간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나를 본받아라. 자기 자신을 본받아랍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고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충만하게 자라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감탄까지 합니다. 그러니 이 7장에 나오는 나는 바울이 아닌 거죠. 회심한 이후의 바울이나 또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혼란과 무기력과 침체, 이게 그리스도인의 실존적 경험을 묘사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나는 그럼 누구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이전에, 그러니까 은혜 아래 거하기 이전에 아직도 죄 아래서 육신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 그것을 수사학적으로 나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바울이 다른 데도 이 수사학적인 표현을 쓰고 있느냐? 예, 그렇습니다. 2장에 보게 되면 그대, 그대, 그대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이 그대가 실존하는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그대는 뭐냐면 도덕주의에 빠진 가상의 상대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사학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7장에서 바울은 나라는 수사학적 표현을 통해 가지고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의 실존적 상태, 그러니까 율법에서 해방되지 않은, 그러니까 율법 아래 머물러 있는 그 사람들의 실존적 고민과 상태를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7장에서 무엇을 주장하는지를 우리가 유심히 잘 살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바울은 율법이 본질적으로 거룩하다, 선하다, 그래서 죄를 깨닫게 하고 더욱 선명하게 한다라고 하지만 결국 이 육신의 약함을 넘어서지 못해가지고 죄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하죠. 그런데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이러한 율법에서 우리가 어떻게 됐다고요? 해방되었다. 이 7장에서 말하려고 하는 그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이 율법에 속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율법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6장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해요? 죄에서 해방되었다. 7장에 와서는 한계가 너무나도 분명한 이 율법에서 해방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정죄로 인해 가지고 자신이 곤고한 자라면서 실존적으로 갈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토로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 아래 거하게 된다면 그 고민은 여기에 나는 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율법 아래서 해방된 나는 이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오호라 나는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덧붙여 이제 말씀드리면 그 이제 다윗과 요나단이 오호라 나는 이 찬양을 이것만 가지고 쓴 게 아니라 그 뒤에 나온 갈라디아서 그러나 내겐 십자가 밖에라는 가사를 덧붙임으로써 이 오호라에 반대되는 새로운 개념을 붙였기 때문에 이 찬양의 가사는 다 부르게 되면 괜찮다라고 봐집니다. 그러나 7장 24절에 이 가사만 가지고 계속 반복하여 부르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어떤 새로운 삶으로 쫓아가는, 성령을 쫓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고백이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그리스도 안에 있기 이전의 상태에서는 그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을 겁니다. 놀라운 결과, 제 놀라운 일을 지난 주 중에 한번 들었는데 그게 뭐냐면 정말 전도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정말 사모하는 분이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자기를 비참한 존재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의 행위와 나의 율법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면 감사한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안타까운 상황이었어요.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 있잖아요. 왜 구원의 확신이 있죠? 이미 행하신 일을 보니까 앞으로도 행하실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는 거잖아요. 내가 확신해서 확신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하신 일들, 하나님의 하신 말씀, 그 약속들을 보니까 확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이 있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실존적으로 갈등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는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거룩을 향해 나아가요. 근데 이게 내 힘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요.
그건 이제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이제 온전히 임하기 전까지 율법이 있는데 이 율법의 역할이 뭐냐는 거예요. 이게 바울 사도는 이 율법을 지금 7장에서 다루고 있으면서 하나님 나라는 단어를 직접 언급하지 않지만 하나님 나라 시각으로 이 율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에서도 언급했지만 바울은 이전에는 그러나 지금은 이라는 단어를 즐겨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임하기 전과 후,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하기 전과 후, 이걸 대조할 때 전에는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표현을 하죠. 이 로마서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율법의 역할이 분명해요. 자, 7장 5절 6절 오늘 본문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전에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죄의 욕정이 우리 몸의 지체 안에서 작용해서 죽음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를 옭아매었던 것에 대하여 죽어서 율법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아멘. 자, 이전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았을 때는 율법이 사람을 지배했고 육신의 탐욕을 일으켰고 죄를 죄로 드러나게 했고 그래서 죽음으로 인도했다. 그래서 율법 아래 있는 나는 율법이 신령한 것인 줄 알면서도 욕정의 매인자로서 죄에 팔려서 비록 내가 선한 일을 원하긴 원하나 그것을 하지 못하는 것에 갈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7장의 중심절이라고 하는 이 5절 6절을 언급하면서 이 5절을 해석하기 위해서 7장 전체를 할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전에 율법의 역할이 뭐냐, 그 한계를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7장 6절에 감격이 차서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선언하고 나서 우리가 메시아 예수와 함께 연합했고 살아났다. 그래서 율법에서 풀려나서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7장 6절은 바울이 로마서 6장에서 쭉 설명했던 내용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5절의 내용이 7장 전체에 할애하고 있고 6절의 내용이 8장으로 할애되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지배하던 시대에서 성령님께서 일한 시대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연합한 존재가 되었고 이제부터는 그리스도 영, 하나님 나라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전까지는 율법이 우리 죄를 드러냈지만 그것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어요. 메시아 예수가 오셨어요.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었어요. 그 하나님의 의를 받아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우리는 이제 어떻게 된다고요? 율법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이끄심, 성령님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성령님 인도를 받느냐? 다음 주 8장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육신에 거하면서 죄에 빠져 있는 모습이었는데 하나님의 의, 복음이 나타나서 우리를 거룩에 이르게 하도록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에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된 나를 바라보고 우리 안에 임재해 계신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 하나님의 거룩에 이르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리스도의 장성 분량에 충만해지기까지 자라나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행함으로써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하신 일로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 함께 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삶, 정말 하나님 나라에 걸맞은 새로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유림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비밀을 알고 성령님께 이끌림을 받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